프로 맥북 에어, 맥북 에어, 이번 맥북 에어 샀나요? 옵션은 뭘로 했어요? 용량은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대표 스펙 두 개 모델 딱 가지고 이제 하나씩 비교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Hi guys, 고나고입니다. M2 맥북 에어 주문 시작한 지 꽤 시점이 지났는데 여전히 어떤 스펙이 맞는 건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맥북 프로 16인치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번에 그냥 주문 안 하려고 하다가 또 맥북 프로 16인치의 휴대성하고는 워낙 큰 차이가 나기도 하고 오랜만에 에어도 좀 써보고 싶어서 그래서 겸사겸사 어떤 옵션으로 주문을 해야 하는지 제가 하나씩 테스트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구입하려고 하면 시작 모델이 기본형과 고급형이 있죠. 이거 두 개는 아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기본형에서 옵션을 하나씩 늘려가도 고급형 가격과 완전 일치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부터 풀 옵션까지 전체 선택지를 놓고 평가하기 위해서 기본형 169만 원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GPU 두 개의 코어를 위해서 13만 원을 지불할 가치가 있는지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둘 다 동일한 통합 메모리면 더 좋은데 하나는 8코어 8기가 메모리에다가 다른 하나는 10코어 16기가 메모리로 통합 메모리 차이에 의한 성능 차이는 조금 날 순 있어요. 하지만 가급적 코어 프로세서 성능만 평가를 해보기 위해서 긱벤치 돌려봤습니다. 긱벤치 스코어 중에서 GPU 스코어를 보면 8코어의 경우 25,984점이 나왔고요. 10코어의 경우는 30,099점이에요. 8코어 대비 10코어의 경우 GPU compute 성능이 15.8% 정도 향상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좀 다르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한편으론 코어가 8개에서 10개로 25%가 늘었는데 성능은 물론 거기에 비례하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15.8%가 좀 아쉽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격을 기준으로 보면은 업그레이드 13만 원이면은 기본형 가격의 7.7%거든요. 그래서 가격 대비 우리가 얻게 되는 성능 상승분을 생각을 한다면 이거는 완전 개이득이 아니고 핵 이득 수준입니다. 이게 실제로 파이널 컷 프로에서 export 시간을 비교해 보면은 더 대박이에요. 제가 사용하는 알파 7 M4 XAVC 4K 30프레임으로 촬영한 클립 용량만 전체 296기가 정도 되는 프로젝트인데요. 컷 편집 후의 총 길이가 13분이에요. 이거를 추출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동일하게 비교해봤습니다. 8코어 GPU의 경우 60초, 그리고 10코어 GPU는 43초로 기본형의 경우 10코어 대비 39% 정도의 시간이 더 걸렸어요.
GPU 코어 두 개가 많아졌을 뿐인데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서 놀랐고요. 그리고 또 반대로 기본형이 이걸 이렇게나 잘 해준다고 싶어서 기본형은 또 기본형대로 성능이 잘 나와서 놀랐어요. 물론 두 개의 모델이 통합 메모리가 다르고 SSD 용량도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야 되겠지만 메모리 점유율이 8기가를 넘지 않았고 추출한 최종 영상의 크기가 12.25GB인 걸 봤을 때 쓰기 속도에 병목이 있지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벤치마크보다 팝컷 결과가 진짜 저는 충격적이었어요. 하드웨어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분들은 어차피 코어 수에 비례해서 성능이 상승한다는 건 어렵다는 걸 이해하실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13만 원에 이 정도 성능 향상은 상당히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돈 낭비하는 거 아닌 게 확실해요. 하지만 이거는 가성비가 좋다, 좋은 옵션이라는 소리지 모두가 이거를 구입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맥북 에어로 영상 편집을 해봐야지 하고 구입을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영상 렌더링과 추출이 주 목적이고 메인 컴퓨터 역할을 M2 맥북 에어가 해줘야 된다. 그러면 10코어 GPU 완전 혜자 옵션이니까 이거 장바구니 딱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사무용과 엔터테인먼트 혹은 사진 정도 나는 편집을 한다. 그럼 그냥 기본 8코어로 가고 가급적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메모리의 경우 많이들 고민하는 스펙인데 사실 이거는 심플해요. 사람마다 다 달라서 뭐가 더 좋다 안 좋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맥의 경우 통합 메모리이기 때문에 이 메모리를 CPU, GPU 그리고 Neural Engine이 공유를 해요. 그래서 윈도우 랩탑과 비교를 했을 경우에 동일한 메모리라고 하더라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본인 용도가 이거를 넘어서면 의미가 없는 거죠. 가장 좋은 방법은 그래서 그 전에 사용하던 어떤 맥이든지 거기서 메모리 점유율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 저는 M2 맥북 에어를 구입을 하면은 현재 M1 맥미니가 하는 정도의 역할을 대체할 예정인데요. 제가 동시에 사용하는 앱을 작업하지 않고 그냥 애플리케이션만 불러왔을 때 점유 메모리를 확인을 해봅니다. M2 맥북 에어에서 저는 영상 편집이 메인은 아니지만 짧은 쇼츠나 그리고 간단한 수정 작업은 반드시 해야 되고 또 그걸 위해서 사진은 거의 계속 열어두고 보정을 하다 보니까 이 정도는 그냥 기본이라고 봐야 돼요. 지금 이 상태가 애플리케이션 실행만 한 상태인데요. 여기에 이제 실제로 프로젝트 불러오고 사진 불러와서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은 저는 8기가 훌쩍 넘어가게 돼요. 물론 8기가보다 작아도 맥 OS에서 가상 메모리와 분배하면서 실행되는 방법을 찾게 되지만 아무래도 원활한 작업을 동시 진행하는 데는 점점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열어둔 정도의 작업을 하실 분들은 가급적 16기가 딱 가야 되고요. 그리고 애초에 에어는 나는 그런 목적이 아니다 하는 분들은 8기가 하셔도 단일 작업을 하는데 큰 차이 없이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요새 핫 이슈인 저장 장치의 경우 용량에 따라 속도가 달라요. 먼저 256기가 옵션의 경우는 쓰기가 초당 1712MB, 읽기는 1389 정도가 나오고요. 반면 1TB 옵션의 경우는 쓰기 3058, 그리고 읽기는 2803MB/s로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은 하나죠. 저장 장치를 고를 때 속도 때문에 용량을 바꿔야 될 정도로 속도가 중요한가? 아닙니다. 제가 이거는 마침 또 서울리아님한테 안 쓰는 M2 맥북 에어가 하나 있길래 얼른 빌려와서 함께 비교를 해봤는데요. 제가 테스트했던 파이널 컷 프로나 라이트룸 클래식 추출 테스트 등 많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읽기 쓰기 속도가 병목이 걸려서 프로세서 성능을 잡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이 말인 즉슨 실제 나는 대용량의 파일을 다룰 용도가 아니고 사진이나 영상 같은 취미는 이거 말고 다른 곳에서 다른 기기에서 한다. 그렇다면 더 높은 용량 필요 없습니다. 속도가 느리니까 256은 안 되고 적어도 512기가는 해야지 이럴 필요가 없어요. 물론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기분이 나쁜 거죠. 애플에서 256기가 속도는 다른 것 대비 느립니다라는 고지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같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돈을 실제로 써야 되는 거니까 속도가 내가 필요한 용량을 바꿀 만큼 중요한 요소는 아닙니다. 만약에 근데 영상 작업을 한다면 아무리 외장 SSD 연결을 하더라도 그거는 용량이 찰수록 속도가 느려지고 또 뜨거워지면서는 더 느려지고 그래요. 그래서 1테라로 가는 걸 저는 추천하고요. 사진 작업 정도라면은 512기가에다가 장기간 보관용으로 별도 외장 하드디스크를 사용하는 방식을 추천하고, 그리고 또 영상 사진 그런 거 없이 그냥 사무 작업과 넷플릭스 다 하면은 256 충분히 좋은 옵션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을 해야 될 게 전원 어댑터인데요. 이거는 기본 모델 구입하시면 30W 어댑터를, 그리고 10코어 GPU 옵션이나 512기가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무료로 35W dual 어댑터나 67W 어댑터를 업그레이드하게 해줘요. 이거는 기본형을 구입하는 분들도 27,000원 더 내고 35W dual이나 67W 전원 어댑터를 구입하는 걸 적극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30W USB-C 전원 어댑터는 너무 평범한 옵션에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아서 시장에 있는 다른 어댑터 쓰는 것 대비 장점이라고는 애플 정품이라는 거 말고는 진짜 없어요. 서드 파티 제품을 우리가 따로 구입을 하더라도 27,000원은 적어도 써야 되는데, 실제로 정품 어댑터를 내가 잘 써보려는 계획을 딱 갖고 이 정도 금액을 여기에 투자하는 게 좋아요. 저는 35W dual과 67W 중에 고르라면 35W dual로 갑니다. 67W 속도가 0에서 100까지 다 나는 것도 아니고, 또 스마트폰하고는 다르게 랩탑을 그렇게 막 긴박하게 충전할 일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갖고 다니는 여러 대의 기기를 동시에 하는 편이 더 좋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혹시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를 고민하는 분도 계세요? 왜냐하면 이런 질문도 종종 받거든요. 일단 제가 14인치 M1 프로 기본형이 있기는 한데 궁금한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두 개 성능 딱 비교 테스트 해본 내용을 토대로 에어와 프로 둘 중에서는 어떤 걸 사면 좋을지 이렇게 조건들 딱딱딱딱 따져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아주 현명한 소비, 즐거운 소비 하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Bye guys!